리믹스입니다. Let's get it. 아, 훌륭, 소스 살리고 훌륭합니다. 와우. 노래 실화입니까? 손동작 보세요. 손동작 보세요. 와우. 여기까지. 아, 우리 현재까지 1등 앉으세요. 현재까지 1등. 와우. 불교가 확실합니다. 와, 우리 손동작 디테일까지 절까지 해주셨고요. 본인 종교가 어떻게 된다고요?
천주교요.
천주교요. 도대체 천주교 노래는 뭐가 나올지. 그리고 와, 불교도 목탁이 리믹스 버전이 있었습니다. 스님들 이런 거 들으면서 클럽에서 춤추시나 봐요. 좋습니다. 우리 천주교 노래 가운데로 가주시고요. 우리 이분은 꺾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우리 DJ님 천주교 음악 준비됐을까요? 바로 가겠습니다. 천주교 비트 강림해 주세요. <laughs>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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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사랑이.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아, 비트를 넣어주고 계십니다, DJ님이.
귀한 축복이
아, 목탁도 있어요.
넘쳐날 거야.
와, 이걸 어떻게 살리죠? 와우.
이겨내 발 있어
와우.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와우.
함께 하시니
갑니다, 하이라이트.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축복할 거야.
아하.
너는 하나님의
오케이, 까트 여기까지. 아, 좋아요, 좋아요. 잠깐 모셔볼게요. 우리 판결을 내려야 되니까요. 우리 이 친구가 잘했다 소리 질러. 아니다, 무슨 소리냐. 이 친구가 잘했다 소리 질러. 나오세요. 바로 앉겠습니다. 우리 1등 교체됐고요. 좋습니다. 우리 불교 확실합니다. 좋습니다. 우리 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우리 DJ님 또 우리 불교 비트로 한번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우리 주최자님, 우리 본 게임보다 이벤트가 재밌는 거 싫어합니까? 아, 그럴 수 있죠. 좋습니다. 네. 마하반야 바라밀라 심경. 우리 경건해집니다. 그래서 DJ님 노래 준비됐을까요? 아, 좋습니다. 바로 가보겠습니다. 우리 비트 강림해 주세요. 아우. <laughs> 커트, 커트, 커트. 나오세요. 나오세요. 커트, 나오세요. 들어가세요. 1등 하세요. 일단 앉으세요. 다 나오세요. 들어가세요. 벽에 붙으세요. 모십니다. 뭐. <laughs> 와. 못 이깁니다. 아니, 본인 무교지만 종교를 지금 하나 선택해 보실게요. 불교, 천주교, 기독교. 아까 성자와 성녀로 갔으니까 천주교 한번 가십니까? 동국대니까.